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에서 박사과정 중인 김원석입니다. 먼저 제가 다녀왔던 Broad Institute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고 제가 있었던 연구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Broad Institute라는 연구소가 되게 낯서실 텐데요. 일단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하버드의 의학과 MIT의 공학의 접점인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명한 연구 주제로는 유전자 가위 기술인 CRISPR를 연구했던 팽장 교수님이 계시고요. 그래서 이 기술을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이제 유전자 가위 기술을 이용해서 뭐 유전병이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의 어떤 안 좋은 뭐 질병들을 유전자 편집 기술을 이용해서 좋아질 수 있게 하는 이제 유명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제가 있었던 연구실에 소속된 팀은 이제 DSP라고 Data Science Platform 팀인데요. 이 팀에서는 유전체 분석 소프트웨어인 tool인 GATK라는 tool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질병 진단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또 다른 뭐 여러 질병들에 대해서 분석하고 진단하는 그런 인공지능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조영훈 박사님 연구실에서는 이제 생의학 데이터를 분석하고 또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적인 기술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생의학 데이터를 보다 빠르고 쉽게 분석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제가 맡았던 연구 내용은 프라이버시를 보존하는 협업학습 모델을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도표에 보시면 여러 병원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들은 되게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데이터들인데요. 그래서 간략하게 예로 들면 심전도 데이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인공지능으로 진단 모델을 예측할 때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성능이 좋아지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병원과 병원 사이에 이제 뭐 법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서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했던 연구는 이제 그런 데이터를 공유하지 않고도 마치 공유한 것처럼 그렇게 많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학습한 모델을 만드는 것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협업학습 모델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다자간 계산이라는 multi-party computation이라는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 기술의 정의로는 서로 신뢰하지 않는 어떤 다수의 뭐 서버가 될 수도 있고요. 다수의 병원이 각자의 입력값, 즉 심전도 데이터를 공유하지 않고 이러한 암호화된 입력값의 계산 결과를 출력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아마존의 CEO였던 뭐 제프 베이조스와 그리고 뭐 일론 머스크의 어떤 서로 부를 비교할 때 서로 얼마 얼마가 있어서 누가 더 많다더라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그 얼마나 많은지 얼마 그 숫자는 공유하지 않고 그냥 누가 더 많은지만 알 수 있는 그런 식의 서로 데이터를 암호화한 상태에서 계산 결과를 출력할 수 있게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서로 모두가 동의해야 이제 숨긴 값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수의 사람들, 다수의 병원들이 특정 숫자 그리고 환자의 데이터들을 소유권을 공유할 수 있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연구를 11개월 동안 진행하게 되면서 제가 이뤘던 성과로는 우선 다자간 계산의 학습 속도를 개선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런 예측 모델을 학습할 때는 뭐 수초, 수분이면은 이제 가능하지만 이게 데이터를 암호화하다 보니까 기존 학습 시스템으로는 몇 달 혹은 몇 년이나 걸리게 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개선해서 몇 달이 아니라 며칠 정도의 이제 학습 속도를 만들 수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러한 데이터들이 보통은 되게 단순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적용한 부분이 많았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심전도 데이터를 이용해서 convolution 인공신경망을 적용해서 이제 MPC 환경에서 학습시킨 첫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확장해서 예를 들면 뭐 암 환자의 생존 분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당뇨병을 진단한다든지 그런 식의 개인정보가 되게 중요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진단 모델을 만드는 데 있어서 서로 데이터를 공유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학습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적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11개월 동안 느꼈던 점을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은 제가 있었던 곳이 학교가 아니라 연구소다 보니까 되게 시설적으로나 아니면 뭐 인적으로나 되게 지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갔을 때 뭐 노트북을 바로 지원해 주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뭐 스탠딩 데스크도 지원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연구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되게 잘 조성해 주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가자마자 코로나가 터져서 한 두세 달밖에 실제로 출근을 하지 못했어요, 연구실에. 하지만 그런 원격 근무를 하게 되면서 뭐 마치 사무실에 있는 것처럼 뭐 줌 회의라든지 아니면은 화상 솔루션을 이용해서 되게 가깝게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이제 막연하게 미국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만 했었는데 실제로 막상 와보니까 아, 나도 이제 할 수 있겠구나, 나도 이제 미국 물을 먹었구나 하는 느낌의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세계적인 연구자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거에 되게 뿌듯했고요. 한국과는 조금 달랐던 연구 문화에 대해서도 많이 배웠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저희 연구실 내에서만 서로 소통하고 서로 co-work을 하는 반면에 여기서는 이제 다른 나라, 다른 연구실은 물론이고 뭐 지구 반대편과도 이제 메일로 소통하면서 그런 연구를 진행하는 것을 보고 아, 이제 연구에는 국경도 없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연구적인 것뿐만 아니라 생활적인 측면에서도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그림에서처럼 저희 연구실에서 쓰는 소코코라는 이제 화상 솔루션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록 원격 근무지만 되게 서로 그 앱을 들어가면 이제 서로 사무실도 있고 서로 이제 노크를 하면 바로 이제 음성 채팅이 가능한 그런 솔루션인데, 이런 걸 하면서 되게 서로 스몰 토크을 하면서 되게 다양한 뭐 얘기도 나누고 서로 다양한 문화도 접할 수 있었던 그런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